지난 영상에 이어서 통합학습창을 활용한 교실 수업을 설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이러닝에서 모둠 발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통합학습창을 열어볼까요? 나의 학교, 나의 수업을 클릭, 설계한 수업의 등교 수업 버튼을 누릅니다. 자료 추가를 클릭하고 모둠 발표 수업을 선택합니다. 모둠 발표 수업을 설정해 볼까요? 모둠 발표 주제, 교재 추가, 모둠원 구성, 모둠 개수를 설정한 후 오른쪽 상단에 모둠 발표 수업 저장 버튼을 눌러 설정을 완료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모둠 수업을 시작합니다. 모둠 발표 수업을 시작하면 교사는 모둠 활동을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모둠마다 입장하여 학생들의 활동을 자세히 관찰 가능합니다. 학생들이 오른쪽 필기도구 중에 더보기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활용하여 의견을 작성했을 경우 이름표가 붙습니다. 실시간으로 모든 학생들의 활동 내역을 관찰할 수 없을 때 유용합니다. 그리고 교사는 모둠 활동 중에 직접적으로 피드백을 남길 수 있습니다. 모둠 활동이 종료된 후에도 공유하기를 통해 모둠 활동 결과를 발표할 수 있고, 이어하기를 통해 발표 후에 결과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1 모둠을 발표시켜 볼까요? 1 모둠을 선택, 공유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교사는 발표 학생의 드로잉 허용 여부를 설정하여 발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학생의 모둠 활동 화면을 살펴볼까요? 상단에는 모둠 활동을 진행한 시간이 나타납니다. 학생들은 교사가 배부한 활동지에 자유롭게 자신의 의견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업 중에 유용한 위젯 도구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통합학습창의 집중벨은 학생들이 활동을 일시 중지하고 교사에게 집중해야 할 때 사용합니다. 집중벨이 작동하면 학생들의 화면이 잠겨서 교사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 위젯 도구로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으며 이는 교사 화면에만 나타납니다. 모둠별로 발표할 때 타이머로 발표 시간을 설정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이러닝에서는 별다른 프로그램이 없어도 수업 활동에 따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수업 보조 도구가 있습니다. 먼저 학생 뽑기 기능으로 설정한 학생 수에 따라 발표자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학생 뽑기 과정과 결과는 학생의 화면에도 공유됩니다. 학생 섞기는 모든 학생이 발표할 때 랜덤한 순서를 정해야 하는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룰렛 돌리기를 활용한 이벤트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 사다리 타기를 통해 수업 주제별로 발표나 조사할 내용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업 설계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퀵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하이러닝의 고양이 아이로를 클릭하면 챗봇, 학급 경영 도구, 클래스보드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퀵 메뉴가 펼쳐집니다. 먼저 클래스보드를 클릭해 볼까요? 나의 수업 리스트는 통합학습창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과목, 수업들이 실시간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과목을 클릭하면 수업 중이거나 수업이 종료된 모든 차시를 볼 수 있습니다. 차시에 들어가면 통합학습창에서 진행했던 모든 수업 활동이 보입니다. 진행 중인 수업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문서 교재를 확인해 볼까요? 문서 교재는 통합학습창의 수업 교재입니다. 교사가 통합학습창에서 작성한 판서가 바로 반영됩니다. 하단의 명단을 클릭하면 학생들의 개별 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둠 발표 수업도 살펴볼까요? 각 모둠마다 활동 결과가 보여지고 좋아요나 댓글을 달 수 있어 발표할 때 피드백 의견을 남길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메모장을 클릭하면 클래스보드의 각 차시마다 메모 작성이 가능합니다. 수업이 종료되면 왼쪽에 수업 결과와 과제 제출 항목이 추가로 생성됩니다.
수업 결과는 통합학습창에서 이루어졌던 모든 활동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채팅 아이콘을 누르면 수업 중에 질문했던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파일도 제출할 수 있어 과제 제출로도 활용합니다. 다른 방법으로 과제 제출에서 학생별로 게시글을 업로드하여 과제를 제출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의 결과를 볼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우리 반 클래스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담임일 경우 우리 반 클래스보드에서 다양한 학급 활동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형태로 보드를 꾸밀 수 있고 댓글과 좋아요도 남길 수 있습니다. QR코드를 생성하여 학생들이 바로 접속 가능합니다. 단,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학급 경영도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클래스보드와 마찬가지로 우측 고양이 아이로 버튼을 클릭하면 나오는 퀵 메뉴에서 접근합니다. 학급 경영도구를 클릭하면 우리 반 포인트와 랭킹에서 우리 반의 랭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탭의 칭찬 포인트는 학생들의 과목별 정성평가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급별, 과목별로 칭찬 포인트 부여가 가능하고 포인트 관리 버튼으로 평가할 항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갖춰야 할 역량을 포인트로 자유롭게 추가해 볼까요? 포인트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내용과 아이템을 설정한 후 저장합니다. 학년 반과 학생을 선택하여 학생에게 칭찬 포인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수업 중이나 종료 후에 학생들의 학습 동기를 촉진합니다. 학생들은 우리 반, 교내, 전체에서의 랭킹과 자신이 받은 칭찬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유용한 기능들도 살펴볼까요? 자리 배치와 학생 뽑기 기능을 함께 활용하면 좀 더 활기찬 수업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의자 모양 버튼의 자리 배치에서는 학급 및 교과 교실 자리 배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먼저 참여 대상을 설정하고 랜덤 섞기를 통해 자리를 배치한 후 저장을 하면 여러 학급의 자리 배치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학생 뽑기는 통합학습창의 수업 보조 도구처럼 학급 활동 중에 개별 뽑기로 원하는 학생들을 랜덤으로 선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화면 공유를 통해 학생들의 화면에도 공유됩니다. 이제 학생 뽑기와 자리 배치를 연계해 보겠습니다. 그룹 뽑기에서 자리 배치를 불러옵니다. 그룹 뽑기를 모둠 뽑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둠 그룹을 체크, 그룹 내 뽑기를 통해 그룹 내에서 발표자를 선정합니다. 이는 모둠 발표 순서를 정할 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통합학습창이 아닌 학급 경영 도구에서도 유용한 기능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로 큰 화면에서 타이머 기능을 활용할 수 있으며 알람으로 남은 시간도 확인할 수 있고 초시계로 구간별 기록도 가능합니다. 집중벨은 종소리와 노크소리로 학생들을 집중시킵니다. 학생 섞기는 순서를 정할 때 활용할 수 있고 룰렛으로 발표 주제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또 사다리 타기로 랜덤 배치될 학생도 선정이 가능합니다. 퀵 메뉴의 마지막 기능인 챗봇도 알아볼까요? 하이러닝 기능에 대해 알려주는 하이러닝 챗봇과 교과 내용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지식 챗봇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 기능을 이용한다면 기초적인 개념을 챗봇을 통해 쉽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이러닝의 다양한 기능은 선생님의 수업 설계를 한층 더 효과적으로 도와줍니다. 하이러닝과 함께 스마트한 수업을 만들어 보세요.